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뜻과 섭리가 있어서 주님의 몸된 피값으로 우리 사랑의 교회 세우시고 또 아가페 또 방송을 세우시고 또 이렇게 오늘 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주님의 몸된 피값으로 사랑의 교회 세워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아가페 방송을 세워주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심을 무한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크신 영광 받으시고 은혜의 축복의 능력에 권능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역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이 성경 말씀에 많은 인물이 나와요. 그 인물이 나오는데 그 인물 가운데 다윗이라는 그러한 인물이 나옵니다. 오늘 이 다윗은 쫓김을 받던 사울로부터 어떠한 칭호를 들었느냐? 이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어다. 네가 큰 일을 행하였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갔어요. 오늘 죽이려고 쫓아오던 사울왕이 다윗에게 얘기하는데 너는 복을 받을 것이다. 너는 큰 일을 할 것이다. 너는 반드시 승리를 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럼 오늘 이 로고스에 오늘 레마로 이 말씀이 나에게 부딪힐 때 우리도 다윗처럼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반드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의 교회도 아가페 방송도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반드시 승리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다윗이 보니까 어떠한 믿음을 가졌느냐? 일 절 말씀에 봅니다. 십 사람이 기브에 와서 사울에게 이르되 다윗이 광야 하길라산에 숨지 아니하였는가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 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이스라엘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십 광야로 내려갔다 그랬어요. 즉 다시 말해서 다윗은 지금 어떤 환경이 있었냐?
아멘.
어렵고 힘든 환경이 있었어요. 그것도 뭐냐? 택한 사람 삼천 명으로부터 쫓김을 받는 그러한 환경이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보십시오.
아멘.
누구나가 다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다윗은 어렵고 힘든 그 환경 가운데 어떠한 믿음이 있었느냐?
아멘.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누가 저 진영에 전진하겠느냐? 여러분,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반드시 승리한 사람은 오늘 다윗처럼 바로 전진하는 신앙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뭐냐? 어려운 환경이 있었어요. 쫓김받는 환경이 있었어요. 오해받는 환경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진하는 믿음을 가졌어요. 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 전진을 못하는 그러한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면 어떻게 전진해야 되느냐? 시편 백칠 편 팔 절 구 절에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육 절 말씀에 이에 그들이 여호와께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어떤 상황에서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했어요. 이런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지금 이제 시편 기자는 어떻게 했느냐? 고통 속에서도 부르짖어 기도하는 전진한 믿음을 가졌다는 거죠.
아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 역사하느냐? 전진하는 사람에게 역사하는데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믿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창세기 보면은 하나님이 서른 번이 나오고 서른한 번 나와요. 한번 쭉 한번 보셔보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엘로힘이잖아요. 엘로힘은 알레프로 시작이 되잖아요. 그 알레프는 여러분 잘 아다시피 알레프, 베트, 기멜인데 알레프는 하나님에 대해서 뭐냐? 배우면은 황소처럼 힘이 생긴다는 거죠.
아멘.
그죠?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세오경 다섯 권, 역사서 열두 권, 시가서 다섯 권, 대선지서 다섯 권, 또 그리고 소선지서 열두 권, 이제는 말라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사복음서, 그 다음에 역사서 사도행전 한 권, 바울서신서 열세 권, 그리고 공동서신서 여덟 권, 계시록 한 권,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알으면은 뭐가 생긴다? 힘이 생겨요.
아멘.
영역이 생깁니다.
아멘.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은 뭐냐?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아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요? 엘로힘의 하나님 아니세요? 엘로힘의 하나님. 응?
아멘.
아멘.
하나님은 창조주이세요. 전능하신 엘로힘의 하나님, 모든 걸 다 하시는 전지하신 하나님, 어디나 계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치료하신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거룩하게 하신 여호와 카도시 하나님, 그죠?
아멘. 아멘. 아멘.
또 그리고 영원한 생명수가 되는 자오 히드리 하나님, 그리고 뭐냐, 모든 것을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평안하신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아도나이의 하나님, 에베네셀의 하나님, 엘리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요 뭐냐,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다윗처럼 어렵고 힘든 일 있어도 전진하면 된다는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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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여기 계신 분들 혹시 힘들고 어려운 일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있습니까? 그때 우리는 다윗이 삼천 명으로부터 쫓김을 받았지만은 그는 저곳에 누가 나랑 함께 들어갈고 전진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거죠.
아멘.
오늘 이제 교회도 어려움을 당하고 나라도 어려움을 당하고 세계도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어요. 지금 말할 수 없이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아버지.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데필라 부르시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심령을 변화시키지만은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전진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멘.
아멘.
헌신하면서 전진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멘.
아멘.
선교하면서 전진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멘.
아멘.
회개하면서 전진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멘.
아멘.
어제도 이제 삼일절 성회 때문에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요. 거기서도 딴 것 없이 우리가 기도하면서 전진하자.
아멘.
우리 목회자들이 먼저 회개하면서 전진하자. 나라 민족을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각 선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전진하자.
아멘.
죄인을 의인 만들어주시고, 쭉정이를 알곡 만들어주시고, 염소를 양을 만들어주시고
아멘. 아멘.
아멘.
하잖아요.
죽을 수밖에 없는 행악자요 핍박자요 포획자라고 바울이 고백했듯이 이 정도 여기에 설 수 있는 이러한 자격이 없잖아요. 하나님 은혜와 사랑으로 기다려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 주신 것도 감사한데 사명 주시고 주의 종 만들어주시고 노예장 만들어주시고 학장 만들어주시고 자살하지 말고 같이 일을 하자고 월드 생명사랑 운동본부 만들어주셔서 미국에 다섯 개 집을 세우고요.
아멘.
아메리카주, 오세아니아주, 유럽주, 아시아주, 아프리카주, 오대양 육대주에 지금 현재 땅은 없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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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전부 다 우리 회원들을 각 집을 만드는데 지금 현재 기도가 어떤 기도냐면은 차량 백 대에서 그 홍보 차량이 자살방지 차량을 해서 각 나라에 퍼지게 없어서 기도하고 있는데 그 차량이 되면 각 대사관들한테 그걸 한 대씩 주는 거예요.
아멘.
당신 나라에 죽지 말고 자살하지 말고 가치 있는 일을 하자. 생명은 귀하다. 하나님 생명을 스스로 끊지 말자.
아멘.
다윗이요 지금 현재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 보세요. 한번 보세요. 시편 우리 삼 편을 한번 봅시다. 시편 삼 편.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다. 천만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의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일을 꺾으셨나이다.
아멘.
천만인이 다윗을 지금 괴롭힌다는 거죠. 자기의 압살롬 아들이 왕권을 넘기고 자기를 죽이려고 해요. 오죽하면은 너네 집에 이게 무슨 족보냐 그래가지고서 어떻게 아들이 아버지의 왕권을 뺏으냐고 하느냐 그러면서 너는 어떻게 했어요? 너는 이제 뭐라, 뭐라고 했어요? 구원을 받지 못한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가운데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진짜 눈물로 밖에 침상을 적시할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로 전진해서 여기 고백하잖아요. 천만이 나를 엎어 진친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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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하나님이 여러분 잘 아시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장은 너를 도와주리라. 장은 나의 의로운 오른손 너를 붙들리라. 전진하여야 되죠.
아멘.
여러분 잘 아시는 차사순 할머니를 혹시 아실 거예요. 그는 운전면허증 이등을 따기 위해서 몇 번이나 전진했어요? 구백오십구 번 떨어지고 구백육십 번 만에 합격이 됐어요. 그러니까 구백육십 번을 전진했다는 거예요. 이종 면허증 따는데도 딸 때까지 구백육십 번을 전진하는데 우리는 응답받을 때까지, 승리할 때까지, 영역 있을 때까지, 하나님 역사할 때까지 구백육십 번 이상이라도 전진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멘.
구십육 번도 못하죠. 이게 인간의 마음. 오늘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하나님 승리한 사람은 어떠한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전진하는 그러한 신앙을 갖습니다.
아멘.
아멘. 어떠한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 그것을 할 수가 있잖아요.
주의 사랑을 넘치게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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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거룩하신 주의 백성 어둠을 물리치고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의 권사 되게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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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거룩하신 주의 백성 어둠을 물리치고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의 권사 되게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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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하나님, 다윗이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전진했듯이 우리도 기도하고 전진하자고요.
아우. 아멘.
전진하고 기도, 여러분 전도하면서 전진하자고요.
아멘.
회개하면서 전진하자고요.
아멘.
헌신하면서 전진하자고요.
아멘.
인내하면서 전진하자고요.
아멘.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대통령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전진하게 하옵소서. 세계 대통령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전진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제 기독교의 구원이 있다고 외치면은요 벌금을 먹인다는 이러한 시대를 맞이하고 있어요.
아버지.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면서 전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선교하면서 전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방송 매체를 통해서 이제 뭐냐, 우리는 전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 각 교회가 전진해야, 선교하면서 전진해야 되고 희생하면서 전진해야 되고 한정계 선을 하면서 전진해야 돼요. 비판이 없어져야 되고 오해가 없어져야 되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한테는 너무나 부드럽고 유하잖아.
아버지.
상대방 조금만 잘못하면 팍 찔러는 이 시대 어떡할까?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이고 기도하면서 사랑하면서 용서하면서 위로하면서 헌신하면서 전진해야 되지 않을까?
아멘. 아멘.
이러한 믿음의 다이아몬드는 폭발적인 것이 일어만 난다면은 지금 현재 이 어려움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다윗을 지금 사천 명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오고, 그러나 다윗은 전진한다, 거기에 들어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주여, 나에게 드는 용기와 믿음과 헌신과 사랑을 주셔서 전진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조금만 마음은 죽겠다, 힘들다, 어렵다, 못 살겠다 이런 것이 싹 떠나고 창조적인 말, 긍정적인 말, 희생적인 말, 인내적인 말, 헌신적인 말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아멘. 아버지. 아멘.
오늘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반드시 승리한 사람은 여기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여기 한번 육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봅니다. 육 절 말씀에 다윗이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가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아멘.
오늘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반드시 승리한 사람에게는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무조건 나도 함께 가이다는 이 아비새를 붙이 이 아비새가 있어야 돼요.
아멘.
이 나라의 민족의 대통령도 이런 아비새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회사에서도 이런 아비새가 있어야 돼요.
아멘.
학교에서도 이런 아비새가 있어야 돼요.
아멘.
중요하죠. 교회에서도 이런 아비새, 방송에도 이런 아비새가 있어야 돼요. 안내하는 아비새, 또 그리고 화장실 청소하는 아비새, 봉사하는 아비새, 이 아비새들이 뭉쳐야 되지 않을까요?
아버지. 아멘.
이거 중요한 거죠. 오늘 다윗에게는 이런 아비새가 있었어요.
아멘.
묻지도 따지지는 아비새, 제가 함께 가겠나이다.
아버지.
다윗은 얼마나 얼마나 큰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또 저에게도 이런 아비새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현재 있는 분은 이 아비새들이 더 많이 모여야 되고 없는 분들은 이 아비새들이 뭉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늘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봅니다. 십 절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아멘.
이제는 죽음을 각오하고 전진해서 들어갔는데 거기에 들어가니까 거기는 아브넬과 전부 다 택한 사람 삼천 명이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비새 말씀 하나 없어 두 번 없이 한 번이면 다 죽일 수 있습니다. 그때 다윗이 얘기합니다. 아비새야, 생명은 하나님 앞에 속했으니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생명을 취하면 안 되자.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 맡기자. 그랬어요.
아멘.
오늘 모든 것을 다 누구한테 맡겨요? 하나님한테 맡겨요.
아멘.
결과는 하나님께.
아멘.
열심히 노력은 내가 열심히, 결과는 하나님께. 그럼 하나님이 모든 채점을 다 이루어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다윗의 얼굴과 사울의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 오늘 다윗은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반드시 승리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런 다윗처럼 우리 되기 위해서 다윗의 믿음을 본받아 우리도 전진하게 하시고 아비새 같은 일꾼을 붙여주시며 어떠한 상황 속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 상황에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이 나라의 민족 대통령들이, 전 세계 대통령들이 나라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가페 방송도 여기 속한 모든 교회들도 또 사랑의 교회도 우리 형통한 교회도 모두가 하나님께 다 맡겨서 하나님 원하시는 영적 작품 만들어 잘했다 칭찬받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존귀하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